자, 연장전 시작하겠습니다.
연장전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제 베니악스 너무 아쉬워요.
솔직히 다 잡은 경기였거든요.
예.
왜냐면 정두영 선수한테 트리플까지 가지고
맞아요. 너무 아쉬워요.
정두영 선수가
자, 베니악스 정두령 선수가 오히려 지금 좀 살아난 것 같아요.
베니악스 13번 김재식 선수가 파울 아웃이네요.
아, 김재 선수.
그래서 20번 양우진 선수가 들어옵니다.
예. 야. 이야. 아.
27번 국민채 선수 아쉬워요. 네, 지금 H 리님이 포스트 어려운 걸 엄청 안정적으로 던진다고 했었는데
연장으로 갔다.
국민채 선수도 파울 4개예요.
네, 정두령 선수 자유투, 중요한 자유투죠. 연장 자유투.
사실 클러치 상황 자유투가 정말 중요한데
근데 베니악스 정말 저력이 있어요. 박수 쳐주고 싶어요.
베니악스가 여기까지 끌고 왔다는 건, 정두영 선수 다 놓쳐요.
예.
이러면 안 되는데. 다시 네. 하트 넘어가면 지켜냈어요.
자, 27번, 공민채 선수.
국민채 선수.
아까도 그 비슷한 위치에서 미들 하나 넣지 않았나요?
네, 맞습니다. 이 지금 슬로우가 베니악스의 이 two-man game을 제어하지 못하고 있어요.
예. 와, 정두령 선수.
사실 어제 리바운드 베니악스가 이제 동점 만들었을 때도 two-man game을 이용했었던 거고.
예. 예. 한 방 더?
박진 선수의 리바운드 동점이에요. 44-44.
공민채 선수.
수비가 잘 됐네요. 오, 파울! 박진 선수 파울이에요.
이거 슬로우 입장에서 아쉬울 수 있어요.
아쉬워요.
이게 자유투 중요하죠. 아, 지금 슬로우 박시훈 선수도 파울 4개. 사실 박영아 선수가 다 좋았는데 오늘 좀 슛이 많이 안 들어갔어요.
예. 1쿼터 때는 좋았는데, 와, 중요한 자유투 해줍니다.
아, 클러치에서 들어가네요.
중요한 자유투 넣어줬어요.
어마. 사실 이런 상황 속에서는 자유투 때문에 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예, 맞아요.
아, 망설여요. 쉴 데가 없어요. 아, 팀 파울이죠? 베니악스.
자, 국민채 선수 파울아웃입니다.
아, 이거 사실 고민채 선수가 two-man 게임에서 픽을 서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예. 아, 정두래 선수 아까 자유투 2구 다 모두 놓쳤었는데, 이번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아쉬워.
아, 안 되네요. 지금 1분 12초 남은 상황에서
아, 진짜 아쉬워요. 이야, 한 번 넣어줍니다.
베니악스에서는 그냥 천천히 공격을 해서
어우, 박영아 선수가 일주일에 10번 농구를 하나요? 이야, 부럽습니다.
시간이 난다는 것 자체가.
예.
아, 베니악스! 베니악스가 여기서 엄청난 실수를 하네요.
예. 자,
지금 베니악스에 이제 안 오신 분들의 이제
예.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강남구 선수 중요한 자유투입니다.
하나님 넣어줘야 돼요.
아, 들어갑니다.
그래요, 여기서 강남구 선수가 정말 에이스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비선출에
맞습니다.
여기서 두 개 다 넣어주는 강남구 선수. 빠른 득점? 아,
이야.
리바운드 내 거다! 라는 리바운드.
아, 여기서 못했어요. 급했어. 20초 남았어요. 20초. One shot. 베니악스 one shot. 이게 들어가면
근데 사실 마스크가 참. 근데 베니악스는 사실 되게 아쉬운 게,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3점 차 이내로만 져도 예, 골득실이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진출을 거의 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아까 이제 연장 경우에 그래도 이제 투지 있게 이기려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파울인가요? 파울로 끊긴 끊어야 돼요. 어쩔 수 없어.
네.
아, 6파울.
아, 베니악스.
아, 여기서 공격권까지.
아, 베니악스 제가 얘기하기 마자마자 이거 그냥 저도 어떻게 보면 <laughs> 진출하는 건데.
사실 좋게 져도
아, 아쉽습니다.
하지만 그 파울을 당한 선수가 정두경 선수였어요. 또
아, 정도현 선수 1구 놓쳤어요.
지금 3.6초.
아이고, 아, 베니악스.
슬로우 타임아웃.
자, 타임 계속 보겠습니다. 아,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그냥 편안하게 지고 본선 진출할 것 같아요.
그렇죠.
차라리.
근데 또 이게 사실 경기를 뛰다 보면 그렇지 않잖아요.
예, 맞아요.
또 이겨야 또.
예, 그렇긴 한데 슬로우 입장에서는 지금 이제 첫 경기이기 때문에 예, 더 점차를 더 내야 되고. 아, 그러니까 베니악스가 좀 아쉬워요. 아,
아니, 사실 지금 이제 여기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데이비드 오우님만 <laughs> 슬로우 응원을 해주신다고 해요.
예, 맞아요. 물론 이기는 게 가장 좋죠. 그래도 좀 더 경기를, 예, 본선 자체가 워낙 기니까 좀 더 길게 해보자면은,
베니악스는 파울로 그냥 끊겠죠?
예, 이게 물론 다행스럽게 지금 2파울 두 개를 모두 놓쳐서 그렇지만 만약 두 개 다 들어갔으면은 베니악스 입장에서 너무 아쉬웠을 것 같아요.
골득실에서 차이가 나는.
베니악스는
다시 파울로 끊어요.
베니악스는 그냥 아예 이기려고 마음 먹은 것 같아요. <laughs>
빅샷 하나 노리겠다.
저 같으면 그냥 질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지고 본선 진출하겠다.
그래서 저도 사실 똑같은 생각입니다.
보통 지금 베니악스가 1경기 때 3점 차로 이겼는데 보통 골득실에서 플러스가 나면은 진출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대부분 진출하거든요.
사실 1점 차예요.
예.
베니악스의 타임아웃.
자, 지금 1초 남은 상황에서
49대 46.
베니악스의 타임입니다.
3점 차 이내면 베니악스가 진출 가능해요.
아, 3점 차 됐어요. 근데 지금 이제 베니악스가 골득실 0이에요, 이제. 그러면 이제 불안해. 이게 오히려 플러스 1일 때보다도 안 좋아지는 거예요. 만약에 세 팀이 다 골득실이 뭐 다 0이 된다. 그땐 다득점으로 가는 거거든요. 다득점 맞나요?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다득점 정도 되니까. 그러니까 베니악스 입장에서는 팔 동동 구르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예. 아, <laughs> 저는 진짜 아쉽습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슬로우는 그냥 다음 경기 편안하게.
예.
역시나 안 들어가네요.
자, 49대 46으로 슬로우의 승리로 경기 마치겠습니다.
여기서.